갤럭시 스마트폰에 꼭 필요한 기본 설정 10가지와 스마트폰 성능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부분 스마트폰을 이용하고 계시죠? 그런데 기본적인 설정을 하고 이용하고 계신가요? 99%는 기본 설정 없이 그대로 이용하고 계실 텐데요. 이번 시간은 갤럭시 스마트폰 사용자라면 기본적으로 설정해야 할 기본 설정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갤럭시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분들은 삼성 계정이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죠. 자, 이 삼성 계정으로 들어가시면 본인 계정을 등록하는 것 외에 기본적인 설정을 하고 이용하시는 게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고 갤럭시 스마트폰을 제대로 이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본인 계정은 등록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 가족 부분이 있죠. 자, 이 가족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여러분 가족 구성원을 초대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가족 구성원 등록을 해두시게 되면 사진 공유할 때 아주 편리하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갤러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사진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아래쪽에서 공유 버튼 누르시고 여기서 원하는 사람에게 공유를 하게 될 텐데요. 사진을 터치해서 안으로 들어가지 마시고요. 여기서 공유할 사진을 터치하고 기다리면 체크 표시가 나오죠. 자, 이렇게 공유할 사진을 선택한 다음 우측 하단에 있는 더보기 버튼을 누릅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공유할 때는 여기 있는 공유 버튼을 누르죠. 자, 이걸 누르지 마시고 더보기를 누릅니다. 그러면 공유 앨범에 추가라고 있죠. 자, 공유 앨범에 추가를 합니다. 그러면 가족과 공유할 수 있는 앨범을 삼성 클라우드에 만들어 놓고 가족들이 공유 앨범에 들어와서 원하는 사진을 내려받거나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공유 앨범 만들기 플러스 하신 다음 가족 공유 앨범 터치합니다. 자, 그러면 가족 공유 앨범을 만들고 거기에 올린 사진들은 가족 구성원이 전부 들어와서 확인하고 내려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 경우에는 가족에 등록이 돼 있는 사람만 들어와서 볼 수 있기 때문에 가족 구성원을 미리 초대를 해주시는 게 공유 앨범 이용할 때 편리하게 이용할 수가 있겠죠. 뒤로 돌아갑니다. 그 다음 보통 삼성 기기를 여러 개를 쓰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자, 내 기기를 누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 이용하는 기기들이 나오고 있죠. 자, 현재 Z Fold 4를 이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 두 개의 폰이 더 있죠. 자, 저는 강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두 개가 더 등록이 돼 있지만 하나만 등록되어 있는 분도 계실 거고요. 그 다음 갤럭시 워치라든지 탭 또는 노트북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해당 기기들이 여기에 전부 나오게 될 겁니다. 그때 간단하게 해당 기기 위치 정보도 확인할 수 있죠. 자, 기기 우측에 보시면 점색의 버튼 나오고요. 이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위치 찾기라고 있죠. 위치 찾기 선택을 하시면 현재 이 기기의 위치를 지도상에서 보여주게 됩니다.
그 대신 로그인을 해 주셔야 되겠죠. SmartThings Find라는 기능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로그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 로그인은 어떤 계정으로 로그인해야 될까요? 자, 앞서 우리가 설정에 들어왔을 때 삼성 계정에 등록을 했겠죠. 자, 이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해당 기기 위치 정보를 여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아래 보시면 소리 울리기라든지 분실 모드라든지 위치 추적, 배터리 시간 늘리기, 데이터 삭제 등을 이용을 할 수 있겠죠. 근처에 해당 기기가 있는데 어디 있는지 정확한 위치를 모르실 경우에는 소리 울리기를 이용을 하시면 정확한 위치를 찾아볼 수 있고요. 분실 모드를 선택을 하시면 스마트폰이 잠기게 됩니다. 그 다음 위치 추적을 누르시면 정확한 지도상의 위치도 확인할 수 있죠. 자, 그 다음 배터리 시간 늘리기를 이용을 해서 최대한 오랫동안 기기가 켜져 있도록 만들 수도 있겠죠. 그리고 중요한 자료들이 들어있을 경우 데이터 삭제를 이용을 해서 스마트폰 안에 있는 데이터를 완전히 삭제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위치 찾기와 분실했을 때 대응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능들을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분실기기 보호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 휴대전화 찾을 수 있도록 허용, 마지막 위치 보내기, 오프라인 찾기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자, 이 휴대전화를 찾을 수 있도록 허용에 체크가 되어 있어야지만 내 기기를 찾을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위치 보내기는 분실하기 전 마지막 위치를 전송을 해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 분실한 스마트폰을 찾기가 좀 더 쉬워지겠죠. 자, 그 다음에 내 스마트폰이 오프라인 상태일 때도 주변에 있는 스마트폰들을 이용을 해서 정확한 위치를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주변에 있는 갤럭시 스마트폰들을 통해서 분실한 스마트폰 위치를 찾을 수 있죠. 되도록이면 이 세 가지 기능은 켜놓고 이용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다시 뒤로 돌아갑니다. 자, 그 다음 삼성 월렛을 이용을 하시는 분들은 결제 및 혜택에 들어가셔서 결제 수단 들어가신 다음 여기에 신용카드를 등록을 해두시면 삼성 월렛을 이용할 수 있죠. 자, 이렇게 미리 등록을 해두시면 갤럭시의 여러 가지 다양한 기능들을 활용하기가 훨씬 편리해집니다. 그 다음은 멤버십 혜택인데요. 이 멤버십 혜택은 삼성 계정이 있을 경우 삼성 스토어에서 뭔가를 구매를 했을 때 이렇게 포인트가 계속 쌓이게 됩니다. 갤럭시 스토어라든지 삼성 스토어에서 여러 가지 삼성 기기를 구입을 하실 때 전부 여기에 포인트가 쌓이게 돼요. 이 포인트가 있는지도 모르는 분들 계신데요. 이 포인트가 쌓이게 되면 이 포인트를 다 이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갤럭시 스마트폰 이용하시는 분들은 최소 한두 개 이상의 삼성 제품은 가지고 계실 텐데요. 멤버십에 등록을 해두시면 나중에 포인트도 쌓이게 되고 그 포인트를 다른 기기를 구매할 때 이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삼성 멤버십에 꼭 가입을 해두시고 포인트도 확인해 보도록 하세요.
그 다음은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로 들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서 비밀번호로 들어가신 다음 여러분 삼성 계정의 비밀번호를 바꿀 수 있죠. 비밀번호를 바꿔야 할 경우에는 여기서 바꾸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최근 계정 활동이라고 있는데요. 혹시나 여러분 삼성 계정이 유출이 됐을 경우에 그 계정으로 어떤 활동을 했는지 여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근 계정 활동 들어가 보시면 최근에 이 계정으로 어떤 것들을 했는지 전부 보이게 되겠죠. 혹시 내가 이용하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계정 활동이 있을 경우에는 꼭 비밀번호를 변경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요즘 개인정보 유출 때문에 굉장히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데요. 이 계정 활동은 꼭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세요. 그 다음은 2단계 인증이죠. 저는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2단계 인증을 이용을 하게 되면 삼성 계정을 이용을 할 경우 한 번 더 인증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좀 더 안심하고 이용을 할 수 있겠죠. 되도록이면 이 2단계 인증도 사용을 하도록 하세요. 그 다음은 계정 복구 방법인데요. 계정을 분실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 자, 그런 경우 계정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설정을 해 두시는 게 좋겠죠. 메일 주소라든지 또는 다른 스마트폰 번호를 이용을 해서 분실한 계정이나 잊어버린 계정을 복구를 할 수 있습니다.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계정 복구 방법도 설정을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은 맞춤형 서비스가 있죠. 여길 들어갑니다. 저는 지금 사용 중에 체크가 되어 있죠. 자, 내 삼성 계정을 이용을 해서 앱을 이용한다든지 파일을 다운로드 한다든지 웹사이트에 접속하는 여러 가지 활동들을 전부 기록을 하게 되는데요. 그 내용들을 기초로 해서 나에게 맞는 서비스들을 제공하게 됩니다. 자, 그 서비스들 중에는 광고도 있을 수 있고요. 추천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런 것들을 모두 내 기기에 적용할지 여기서 선택할 수 있죠. 데이터 관리로 들어가 보시게 되면 그런 정보들을 이용을 해서 방문 기록, 청취 이력, 위치, 검색 데이터, 시청 이력 그런 데이터들을 삼성에서 수집을 하게 되는데요. 이 데이터 관리에서 그런 내용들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통화 메시지 기록, 방문 기록, 청취 이력, 위치, 검색 데이터, 시청 이력 등을 지금 전부 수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데이터를 근거로 저에게 추천을 한다거나 또는 여러 가지 기능들을 제공을 하게 되는데요. 왠지 찝찝하다 하실 경우에는 필요 없는 부분은 끄고 이용을 하시면 그 데이터는 수집을 하지 않겠죠. 이거는 편리한 대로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렇게 수집된 내 정보들을 다운로드 할 수 있고요. 그 정보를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인터넷에서 활동하는 여러 정보들이 기록되는 것이 왠지 찝찝하다 하실 경우에는 내 데이터 삭제를 해주시게 되면 삼성 클라우드에 올라가 있는 관련 데이터들을 전부 삭제를 해주게 됩니다. 물론 스마트폰 사용과는 전혀 상관없고요. 나에 대한 개인적인 데이터들을 수집한 것들만 삭제가 되게 되니까 왠지 찝찝하다 하실 경우에는 내 데이터 삭제로 관련된 데이터를 삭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광고 및 마케팅을 위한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이죠. 자, 저는 꺼져 있는데요. 이걸 켜게 되면 내 스마트폰에 나오는 광고라든지 추천 정보들이 전부 나에게 맞는 맞춤으로 나오게 될 텐데요. 이걸 끄게 되면 내 데이터를 수집하지 않는 대신에 나와 전혀 상관없는 광고가 나올 수도 있겠죠. 자, 이것도 필요에 따라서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뉴스레터 같은 것도 받기 싫으시면 끄고 이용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마케팅 목적으로 3자에게 개인정보 제공이라고 있죠. 그 다음 3자 마케팅 정보 수신 동의인데요. 자, 이 두 개도 모르는 분이 많으세요. 자, 광고 전화가 많이 온다든지 또는 보험 또는 그런 광고 전화가 많이 오거나 광고창들이 많이 뜨게 될 경우에는 이 두 개를 끄고 이용을 하시면 그런 마케팅 활동들을 많이 차단을 할 수 있습니다. 광고 전화나 광고창들이 많이 나오는 분들은 이 두 개를 끄고 이용을 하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갤럭시 스마트폰 사용자는 가장 기본적으로 설정할 내용들이 지금 말씀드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른 설정은 모르더라도 이 설정은 기본적으로 해놓고 이용을 하시게 되면 좀 더 쾌적하고 안전하게 이용을 할 수 있겠죠. 자, 지금 바로 확인을 해보시고 제대로 설정을 해주도록 하세요. 스마트폰이 느리신가요? 지금 바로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대로 해보세요. 지금 속도보다 적어도 50%는 빨라집니다. 우선 스마트폰 속도가 느려지는 첫 번째 이유는 재시동을 안 해서 그렇죠. 재시동을 며칠에 한 번만 해주셔도 지금 속도보다는 1, 20%는 빨라집니다. 재시동 꼭 잊지 마시고 2, 3일에 한 번씩은 꼭 해주도록 하세요. 그 다음 저장 공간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어야지만 스마트폰 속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 아래쪽으로 내려가셔서 디바이스 케어를 찾아주세요. 자, 디바이스 케어 들어갑니다. 그러면 저장 공간이라고 있죠. 여길 들어갑니다.
자, 저는 지금 강의용 스마트폰이라서 공간을 많이 이용하지 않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공간이 얼마 남지 않은 분도 계실 거예요. 자, 이 부분에 빨간색이 나오면 무조건 공간을 비워야 됩니다. 사용하는 공간이 80% 이하가 되어야지 스마트폰이 정상으로 작동이 됩니다. 저장 공간이 얼마 남지 않게 되면 그때부터 스마트폰의 속도는 현저하게 떨어지게 되는 거죠. 여기 저장 공간 관리로 들어오신 다음 더보기를 눌러주세요. 자, 그 다음 지금 내 스마트폰 저장 공간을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는 카테고리를 확인을 해줍니다. 저는 지금 앱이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죠. 쓸데없이 설치해 놓은 앱들은 삭제를 해주도록 하세요. 보통 한 달, 두 달 이상 쓰지 않은 앱들은 거의 쓰지 않는다고 보셔야죠. 자, 그런 앱들 삭제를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 여러분들 보시면 이미지가 많이 차지하고 있을 거예요. 자, 이미지도 중복된 이미지라든지 사용하다 보면 필요 없는 이미지가 저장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런 이미지들, 영상들 전부 삭제를 해주도록 하세요. 자, 그래서 최대한 공간을 확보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제일 아래쪽에 보시면 사용하지 않는 앱이라고 나오죠. 자, 여길 들어가시게 되면 최근 30일 동안 사용하지 않은 앱을 삭제하라고 하죠. 자, 여기에 보시면 30일 동안 이용하지 않은 앱들이 전부 나와요. 자, 여기서 확인을 해보시고요. 여러분이 앞으로도 쓸 일이 없을 것 같은 앱들은 전부 삭제를 해주도록 하세요. 자, 삭제하면 나중에 또 쓸 일이 있지 않을까 걱정하시지만 나중에 쓸 때 다시 설치하면 되죠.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삼성 스토어에서 다시 설치하면 됩니다. 자, 필요 없는 앱들 전부 삭제를 해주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 메모리 공간이 적으면 속도가 더 현저히 떨어지죠. 자, 메모리 들어가시게 되면 지금 정리할 수 있는 메모리 양이 나오게 되는데요. 1.1기가 정리할 수 있다고 하죠. 자, 이런 것도 수시로 정리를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필요 없이 메모리에 올라가 있는 앱들이라든지 찌꺼기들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줍니다. 자, 이 메모리 정리는 2, 3일에 한 번이 아니고요. 수시로 해주시면 스마트폰을 항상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지금 최적화가 나오지 않는데 최적화 버튼이 있는 분들은 수시로 눌러주세요. 자, 그런데 매번 설정 들어와서 디바이스 케어 들어와서 최적화 누르고 하게 되면 복잡하죠. 자, 그래서 아예 Apps 화면에 꺼내놓고 이용하시면 좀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우측 상단에 점 3개 버튼 누르시고요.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 Apps 화면에 디바이스 케어 표시 체크해 주세요. 자, 그 다음 홈 화면으로 들어오셔서 Apps 화면으로 들어갑니다. 자, 터치해서 위쪽으로 올리면 Apps 화면으로 들어오게 되죠. 자, Apps 화면에 보시면 디바이스 케어라고 나와 있을 거예요. 자, 디바이스 케어 터치하신 다음 기다리면 홈 화면에 추가라고 있죠. 홈 화면에 추가합니다. 자, 디바이스 케어 들어왔네요.
그러면 이 디바이스 케어 앱을 제일 첫 화면에 올려놓게 되면 언제든지 디바이스 케어를 바로 실행할 수 있죠. 자, 훨씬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겠죠? 스마트폰 연식이 2, 3년 이상 되었다든지 또는 느려서 고민이신 분들 이 디바이스 케어 앱 꺼내놓고 이용하도록 하세요. 그 다음은 인터넷 속도가 느려서 고민이신 분들 계신데요. 자, 그런 경우는 설정 들어가신 다음 일반을 찾아주세요. 일반 들어가시게 되면 제일 아래쪽에 초기화라고 있습니다. 초기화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모바일 네트워크 설정 초기화와 와이파이 및 블루투스 설정 초기화를 한번 해주시면 속도가 빨라집니다. 이 모바일 네트워크 설정 초기화는 와이파이나 블루투스로 인터넷을 접속하지 않고 데이터를 이용을 해서 네트워크에 접속을 했을 때 스마트폰에 여러 가지 경로들이 저장이 됩니다. 자, 그런 것들을 일일이 탐색해서 인터넷에 접속을 하기 때문에 속도가 느려지는데요. 한번 초기화를 해주면 깔끔하게 정리돼서 좀 더 빠르게 이용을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와이파이로 인터넷을 접속을 하는 경우는 와이파이 및 블루투스 설정 초기화를 하게 되면 필요 없는 와이파이 설정들이 깔끔하게 정리되면서 좀 더 빠르게 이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 대신 와이파이나 블루투스 설정을 초기화하게 되면 기존에 이용하시던 와이파이의 비번은 다시 입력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런 것들은 미리 써두셨다가 다시 접속할 때 그 비번 그대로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만 해주셔도 어느 정도 속도가 빨라지게 되는데요. 자, 그래도 느릴 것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다른 방법을 이용을 해보게 됩니다. 자, 다시 설정을 들어가시고 제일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개발자 옵션이라고 있죠. 자, 혹시 개발자 옵션이 나오지 않는 분들은 휴대전화 정보 누르신 다음 소프트웨어 정보 들어가셔서 빌드 번호를 7번을 터치해 주세요. 저는 이미 켜서 필요하지 않다고 하죠. 자, 7번을 터치해 주게 되면 제일 아래쪽에 개발자 옵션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 개발자 옵션 들어가신 다음 아래로 내려오시다 보면 그림 부분이 있어요. 자, 이 부분에 보시면 창 애니메이션 배율, 전환 애니메이션 배율, 애니메이터 길이 배율이라고 있죠. 자, 우리가 창들을 닫거나 열을 때 그냥 닫고 열리지 않고 이렇게 작아지면서 닫히거나 열리죠. 스마트폰이 속도가 느릴 경우에는 이런 것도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창 애니메이션 배율 들어가셔서 아예 사용 안함으로 이용하시면 빠르게 전환을 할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아예 애니메이션이 적용이 안 되겠죠. 애니메이션이 어느 정도 나오고 싶다 하실 경우에는 애니메이션 배율을 제일 낮은 배율로 이용을 하도록 하세요. 0.5 배율로 이용하면 좀 더 빠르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창과 전환, 애니메이터 길이 배율 전부 최소로 잡거나 아니면 아예 사용 안함을 이용을 하시면 좀 더 빠르게 화면 전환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네트워크를 찾습니다. 자, 이 네트워크에 보시면 네트워크 다운로드 속도 제한이라고 있어요. 여길 터치하게 되면 네트워크 다운로드 속도를 제한을 걸어 놓은 경우가 있습니다. 자, 저는 지금 제한 없음으로 되어 있는데 1메가라든지 15메가라든지 5메가라든지 이런 데 체크가 되어 있는 분들 계실 텐데요. 무조건 제한 없음으로 바꿔주세요. 자, 그러면 속도 제한이 걸리지 않습니다. 자, 이것은 기기에 따라서 제한이 되어 있는 기기가 있고 제한이 되어 있지 않은 기기가 있습니다. 여기 꼭 확인을 해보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은 디버깅을 찾아줍니다. 자, 디버깅에 보시게 되면 아래쪽에 로그 버퍼 크기라고 있습니다. 자, 여기 들어갑니다. 자, 로그 버퍼는 스마트폰 메모리의 일정 부분을 임시 저장소로 사용을 하는 것인데요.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로그 버퍼보다 한두 단계 정도 윗단계로 설정을 해주시면 좀 더 빠른 속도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256K로 되어 있으면 4메가로 바꿔보고요. 사용 안함으로 되어 있으면 256으로 바꾸는 거죠. 자, 그런데 이때 생각하셔야 될 것은 제일 큰 크기는 선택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제일 큰 버퍼 크기보다 하나 단계 정도는 아래쪽으로 설정되게끔 설정을 하도록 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전부 설정을 해주시면 좀 더 빠른 속도를 체감을 하실 수 있는데요. 그런데 여전히 앱 실행 속도는 느려요. 자, 그럴 경우 삼성에서 제공하는 굿가디언스의 APP 부스터 기능을 이용을 해서 앱 실행 속도를 빠르게 만드는 방법이 제일 최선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일단 굿가디언스부터 설치를 해야 되겠죠. 갤럭시 스마트폰의 기본 앱인 갤럭시 스토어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 여기서 굿가디언스로 검색해 주세요. 그러면 굿가디언스라고 나오죠. 자, 갤럭시 랩의 새로운 이름이라고 하죠. 자, 이걸 설치를 해주세요. 자, 그 다음 굿가디언스 실행합니다. 자, 그리고 시작하기 합니다. 자, 그러면 업데이트 하라고 나오죠. 일단 업데이트 할게요. 자, 그러면 굿가디언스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자, 여기서 갤럭시 APP 부스터 기능을 이용을 해서 여러분 스마트폰에 있는 앱의 속도를 최대 15% 이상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대신 30일 안에 이용한 앱만 최적화를 하는 거예요. 30일 동안 이용하지 않은 앱들은 최적화가 되지 않겠죠. 자, 만약 최근 30일 동안 이용하지 않은 앱이지만 그 앱도 부스터를 시키려면 이 부스터를 실행하기 전에 그 앱을 한 번이라도 실행한 다음 최적화를 시켜주면 되겠죠. 자, 물론 시간이 10분에서 15분 정도는 걸립니다. 자, 이렇게 한번 부스터로 최적화를 해주시면 지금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앱의 속도보다 훨씬 빠르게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지금 이용하시는 스마트폰의 속도보다 최소 50%는 빠르게 만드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지금 바로 이용해서 좀 더 쾌적하게 스마트폰을 활용해 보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